수요일은 Everyday Joong. 구독과 좋아요.
안녕하세요, 현중채널 구독자 여러분, 김현중입니다. 네, 오늘 여기는 스튜디오예요. 왜 스튜디오에 왔냐? 바로 저의 애장품을 바자회를 열어서 여러분께 여기 보이시는 저의 추억이 담긴 옷들을 애장품 판매를 해서 어, 수익금을 전에 기부를 하는, 여러분들에게도 좋고 어, 저한테도 좋고 또 도움받는 분들에게도 좋고, REKET이라는 어, 앱이 있는데요. 스타들이나 셀럽들의 애장품을 이렇게 사고파고 하는 데인데요. 오늘 특별히 제가 어, REKET이라는 앱에서 저의 애장품을 금액의 limit, limit을 걸어놓고요. 여러분들께 제 좋은 추억을 하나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. 혹시 여러분들이 이게 사인을 어, 하면은 입고 다니지 못하니까요. 제 사인지에 사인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보여드릴 옷은 바로 이것입니다. 기억나세요? 일본에서 냈던 앨범인데요. Tonight이랑 카푸치노, 키미다케오 케세나쿠 때 과감했죠? 확실히 젊었다는 걸 느꼈습니다. 이렇게 오토바이에 앉아 있었다. 참 이때는 약간 뭔가에 남자병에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. Tonight 앨범에 있었던 이천십삼 년도 이 옷을 여러분들께 REKET에서 보내드릴 거고요. 네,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옷은요, 바로 이 바지예요. 아, 제가 이런 체크 바지 잘 안 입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나고야 콘서트에서 제가 이 바지를 많이 착용했어요. 아, 이게 작년이에요. 심지어 우리가 헤어지기 마지막 콘서트 또 입을 줄 알았어요. 삼월에 우리 우리가 삼월에 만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코로나 시국이 생겨서 못 가게 됐죠. 여러분들께 또 좋은 추억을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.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여러분들이랑 이 즐거웠던 한때로 돌아가고 싶네요. 다시 하라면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마스크 꼭 잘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또 소개시켜드릴 옷이에요. 이천이십 년 이월 하치오지. 이 보이시죠? 이 티. 이 제가 이 사진을 되게 좋아해요. 이거 제가 핸드폰에 항상 갖고 다니는 사진이에요. 어, 하치오지 때 입었던 이 티 보이시죠?
이런 것 다 써 있어요. <laughs> 이게 뭐냐면은 제 등을 못 보잖아요. 이번에 처음 보게 됐네요. 저는 항상 이렇게만 관객들만 보고 했는데 또 이런 게 써 있다는 사실을, 뭐 장사하는 것 같은데 사실 장사하는 게 아니라 이거 <laughs> 기부하는 거니까 이렇게 좋은 의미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 계속해서 다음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아, 이 옷 기억나죠? 이천십구 년 This is Love 입었던 거예요. 이게 정확히 난 기억이 나는 게 인천이에요. 인천. 공항 근처. 그죠? 여기랑 우리 뮤직비디오랑 콘서트 영상 찍었던 데랑 거진 다 비슷해요. 이게 이때는 풀이 좀 자라 있었고 사막 찍을 때는 이게 다 죽어 있었어요. 여러분들은 다 다른 장소로 생각하지만 굉장히 이 한 장소를 많이 이용해요. 무슨 영상이 있을 때마다 다 나와요. 그 거기가 거기에요. 수로, 뭐 사막 어딘지는 안 알려드릴게요. 또 찍어야 돼요. <laughs> 지금 관계자분께서 이렇게 괜찮아요. 세월이 변하면서 장소도 변해요. 어쨌든 아, 이 옷인데 또 이 메이커를 또 처음 보네. 이 옷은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옷이에요. 왜냐면 스타일리스트 누나분들이 커스텀 해주신 거예요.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옷을 어, 여러분들이 잘 배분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 나왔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. 이 손가락. We are the one. 이 옷 주구장창 입었던 옷입니다. 이거. 아, 아직도 냄새가 나요. 이 바이오리듬 투어 때 아, 진짜 주구장창 입은 옷인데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어떤 소재냐면은 피아노 뚜껑 열면 건반 위에 빨간 긴 천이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. 딱 그 재질이에요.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이 재질이 약간 실크라서, 아, 벨벳. 벨벳 아시죠? 아니, 어쨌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 이거예요. 무대에서 가장 즐겁고 열정적이었던 이 사진 좋아요. 바이오리듬 투어와 함께 했던 이 티를 여러분들에게 또 소중하게 어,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십팔 년 재팬 팬미팅 때 머리를 보니까 Take My Hand 머리 같아요. 뽀글뽀글한 긴 머리를 이때 거의 처음 했어요. 아, 이거는 좀 치열해요. 약간 이것도 커스텀이겠죠?
이렇게 일반 옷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. 바이크 탈 때 좀 입어보고 싶네요. 큐빅도 다 일일이 손수 박아놓은 거고요. 네, 어쨌든 이 멋있는 Take My Hand, 어, 여러분들이 힘들 때 절대 여러분들의 손을 놓지 않겠다라는 앨범이었죠. Take My Hand 입었던 멋진 옷을 또 선물해 드릴게요. 마지막입니다. 굉장했죠? 내 인생 최고의 공연, 마쿠하리 공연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어, 마쿠하리에서 다시 공연을 한다면은 지금은 더더욱 음악적으로 성숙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음악 다시 무대가 온다면은 어, 여기 있는 모든 팬분들한테 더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. 네, 어쨌든 이천십팔 년 마쿠하리 때 입었던 옷인데 추억이 좀 깊은 옷이에요. 여러분들은 이 옷 다 아실 거예요. 왜냐면 이때도 뭐 디브이디도 굉장히 잘 나왔고, 이 마쿠하리 때 입었던 이 옷을 REKET에서 또 여러분들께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제, 저도 같이 REKET 측에다 전달해서 기부를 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언제까지 이 코로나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곧 끝이 날 것 같아요. 우리가 빠른 시일 내로 다시 얼굴을 맞대고 좋은 공연, 좋은 추억을 또 쌓을 수 있는 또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과 헤네치아 패밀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